에디파이어 MR5 2.0 스튜디오 모니터. 최고의 가성비로 손꼽히는 에디파이어 MR4 모니터 스피커의 후속 버전입니다. 더 커진 드라이버 그리고 최신의 블루투스 6의 지원으로 무선 플레이와 앱을 통한 사운드 튜닝이 가능해진 제품입니다. MR4의 42W에서 110W로 업그레이드된 강력해진 출력을 지원하고 5인치 우퍼, 3.57인치 미드 드라이버와 silk dome tweeter가 3way 크로스오버를 구성해 101dB SPL의 음악을 들려줍니다. 24비트 96kHz의 고해상도 디지털 오디오를 지원해서 저가 스피커가 가지고 있는 둔탁한 소리를 허용하지 않는 제품이에요. 소니의 LDAC 블루투스 코덱도 지원해서 고해상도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전면에 전원 버튼과 볼륨 knob이 있고 헤드폰 출력, XLR, TRS, RCA, AUX 등의 프로급의 풍부한 입출력 단자를 지원합니다. 에디파이어의 커넥스 앱으로 사운드를 원하는 대로 튜닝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이 제품으로 데스크탑 스피커의 로망을 실현해보세요. 앵커 슬립 A20 수면용 이어폰. 밤새 외부음으로 인해서 잠을 못 주무시거나 혼자만의 달콤한 음악을 들으면서 잠들고 싶나요? 앵커의 이 제품은 수면 전용인 날렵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착용하고 잠들어도 좋은 이어폰이에요. 물리적인 사중 소음 차단 시스템으로 완벽히 소음을 차단하여 깊은 수면을 보장합니다. 3차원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귀에 꼭 맞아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해요. 또한 부드러운 소재의 에어윙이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전용 앱으로 자신에게 맞는 수면 환경을 설정하고 수면 데이터도 분석할 수 있어요. 물론 수면뿐만 아니라 음악 및 영상 시청용으로 써도 좋습니다. 이어폰으로 14시간, 충전 케이스와 함께 80시간 동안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FiiO DM13 고성능 CD 플레이어. 좋은 음질의 DAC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FiiO의 고성능 CD 플레이어입니다. 플래그십 DAC인 CS43198을 탑재하여 압도적인 음질을 들려주고 고음질의 aptX HD 블루투스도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3.5mm와 4.4mm 두 개의 헤드폰 출력을 지원하여 특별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블루투스 스피커로 소리를 보낼 수 있고 디지털 광출력이 달려있어 음질 손실 없이 스피커나 DAC으로 소리를 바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컴퓨터에 연결해서 CD를 웨이브 파일로 바로 변환시킬 수도 있어요. 3750mAh의 배터리로 10시간 동안 무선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올더큐브 아이플레이 70 미니 울트라 게이밍 태블릿. Y700 시리즈가 지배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gaming 태블릿 시장에 도전장을 낸 고성능 gaming 태블릿입니다. 스냅드래곤 7 플러스 3세대의 프로세서와 12GB와 8GB의 가상 램으로 강력한 gaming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8.8인치 2560, 1600의 고화질 해상도와 500니트의 밝기, 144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버전으로 특별한 한글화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256GB의 기본 storage는 micro SD를 장착해서 최대 1TB까지 확장할 수 있어요. DP 아웃풋 기능이 있는 Type-C 포트가 장착되어 4K 비디오를 다른 기기에 송출할 수 있어요. 초대형 cooling판으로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해도 발열 관리가 잘 되고 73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소버고 로봇 창문 청소기. 바깥쪽 창문은 청소 난이도가 높아 함부로 청소하기가 쉽지 않죠? 특히 아파트인 경우 더러워진 바깥쪽 창문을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 로봇 창문 청소기로 손쉽게 창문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로봇 청소기와는 달리 물탱크와 dual 초음파 스프레이 기능까지 탑재되어 더욱 깨끗하게 창문을 청소할 수 있어요. 5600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창문에 딱 붙어서 스마트 클리닝 시스템으로 잘 닦아주는 제품으로 리모컨이 있어서 더 효과적으로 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스마트한 청소 알고리즘으로 묵은 때를 효율적으로 청소해줍니다. 전원이 끊겨도 약 20분 정도 작동하는 배터리가 있고 안전 로프를 연결해서 사용하여 안전합니다. 웜코 D4 데스크탑 무선 선풍기. 어디로든 가져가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선풍기입니다. 5개의 팬이 시원한 바람을 내어주는 제품으로 4가지 속도로 조절할 수 있어요. 2만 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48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또한 보조 배터리처럼 연결해서 휴대폰 등의 기기를 충전할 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아이폰 16 프로를 4번 완충할 수 있는 용량이에요. 3가지 밝기의 LED 조명이 내장되어 밤에 캠핑할 때 주위를 밝혀줄 수도 있네요. 핸들형 거치대로 바닥에 놓아서 쓰거나 훅을 이용해서 벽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책 한 권 정도의 두께로 슬림합니다. 샤오미 레드미 워치 5 라이트. 예쁜 디자인과 훌륭한 가성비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샤오미의 스마트워치입니다. 애플워치를 연상시키는 부드러운 라운드 디자인에 1.96인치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그리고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블루투스로 바로 워치에서 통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GPS보다 정밀한 GNSS 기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만보기, 심박수, 소모 칼로리 등 GPS를 활용한 150가지의 운동 모드와 건강, 날씨, 알림, 음악 재생, 원격 카메라, 내 폰 찾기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200개가 넘는 다양한 watch face도 준비되어 있네요. 5m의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고 470mAh의 배터리로 일반 용도로 사용 시 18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임썰 T4 노바 라이트 게임패드. T4 게임 컨트롤러의 special 버전인 이 제품은 PC, 닌텐도 스위치와 휴대폰 게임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Hall effect linear 기술이 사용되어 정밀한 움직임과 트리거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Dual 모터가 장착되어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가능해요. 20Hz의 터보 기능 모드로 지속적으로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블루투스, USB dongle, Type-C의 세 가지 연결을 모두 지원합니다. 다양한 컬러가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600mAh의 배터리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신일 저소음 선풍기. 국내 선풍기 판매량 1위의 신일에서 만든 기본에 충실한 가정용 선풍기입니다. 신일의 프리미엄 모터와 30cm 크기의 오염 날개가 시원한 바람을 내주는 제품이에요. 45dB의 저소음으로 아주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4단계 풍속 조절과 3시간 타이머 등 기본에 충실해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필요가 없어서 좋네요. 좌우 120도 자동 회전, 상하 65도의 수동 조절이 가능하고 원터치 버튼으로 최대 81cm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전원 코드도 2m로 늘어났습니다. 존 R ED20 프로 올인원 청소기. 먼지 흡입 기능뿐만 아니라 바닥을 물걸레 기능으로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17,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의 먼지를 깨끗하게 제거해주고 멀티브러쉬와 연장관으로 틈새 청소도 모두 할 수 있어요. 40개의 물 분사구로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며 셀프 클리닝 기능으로 브러쉬에 묻은 오염물질을 세척, 건조해줘 언제나 깨끗한 브러쉬로 바닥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강력 모드로 라면, 커피 등 바닥에 흘린 음식물들도 다 빨아들이면서 청소하는 제품이에요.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과 현재 사용 모드를 수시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먼지 청소는 최대 1시간, 물걸레 청소는 30분간 할 수 있습니다. 15-in-1 도킹 스테이션. 노트북이나 맥미니 같은 컴퓨터에 트리플 모니터를 구성하고 여러 포트도 다 연결하고 싶으신가요? 이 제품은 4K 60Hz를 지원하는 두 개의 HDMI와 DP 포트를 가지고 있어서 쉽게 트리플 모니터를 구성할 수 있는 도킹 스테이션의 끝판왕 제품입니다. 10GBps의 USB 3.0을 지원하는 3개의 USB 포트를 포함하는 5개의 USB 포트와 2개의 C타입 포트, 기가 랜 포트, SD, TF 카드 슬롯, 그리고 오디오 포트까지 있어서 Type-C 케이블 1개만 연결하면 되니 꽤 심플한 솔루션이 됩니다. Type-C 포트로 100W의 PD 전원을 공급해 줄 수도 있습니다. 알루미늄 바디에 360도 돌아가는 거치대까지 있어서 더 좋네요. 어썸테크 100W 8포트 USB 충전기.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을 비롯해서 각종 전자기기를 USB로 충전하는 일이 많아져서 하나의 충전기에 여러 포트가 있어야 같이 충전할 수 있고 또 보기에도 깔끔해 보이는 것 같죠? 이 제품은 8개의 충전 포트에 총 100W의 속도를 지원하는 멀티 충전기입니다. 최대 100W의 PD 충전이 가능한 USB-C 포트 4개, 최대 22.5W의 충전이 가능한 USB 포트 4개를 넉넉하게 가지고 있어요. portable한 크기의 한국 플러그도 지원해서 좋네요. 스마트 LCD 스크린으로 현재 충전되는 전압, 전류, 전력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어 더 좋은 제품이에요. 아이비 스마트 애완 파종기. 정말 재밌게 식물을 키울 수 있는 파종기입니다. 일반적인 화분은 환경 설정과 물 주는 걸 알아서 해야 해서 쉽게 식물이 죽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49가지의 다양한 표현으로 물 부족과 빛의 상태 등을 표시해줘서 애완동물 키우듯이 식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7개의 스마트 센서와 AI 칩을 통해 식물을 키우는 환경을 정확히 표정으로 알려줍니다.
투야나 스마트 라이프 앱으로 물주기 등의 알람을 받을 수 있고 현재 식물의 상태 데이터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재밌게 식물을 키우면서 주변 환경도 조성할 수 있는 특별한 제품이네요. 메모 CX07 휴대폰 쿨러. 요즘은 휴대폰이 고사양이 되어서 게임이나 4K 촬영의 경우 휴대폰의 발열을 못 잡아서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냉각 패드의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내부 팬이 고속 RPM으로 작동해줘 휴대폰이나 태블릿의 열기를 빠르게 식혀줍니다. 매그네틱을 지원해서 강력한 자성으로 붙여서 사용하거나 클립으로 물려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게임이나 촬영할 때 빠르게 발열하는 휴대폰을 이제 쿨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채틀리 T10 인텔 N150 미니 PC. 일반적인 미니 PC에 많이 쓰이는 N100 기반의 CPU보다 한 단계 발전한 N150이 장착된 가성비 PC입니다. 4코어 4thread 최대 3.6GHz의 인텔 14세대 CPU에 기본 모델은 8기가 메모리와 256기가 용량의 SSD를 장착하고 있어요. 4K를 지원하는 두 개의 HDMI 포트가 있어 듀얼 모니터로 사용 가능하며 기가 랜 포트와 노트북처럼 와이파이와 블루투스도 지원합니다. 조용한 팬이 내장되어 있어서 발열 방지에도 좋고 크기에 비해 USB 포트를 4개나 사용 가능하는 등 작은 크기에 필요한 기능을 아낌없이 넣었네요. 확장 옵션으로 2.5인치 SSD를 추가로 설치할 수 있고 VESA hole도 지원합니다. 여러분, thank you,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